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김천 혁신도시가 조성되기 시작한 지 오 년여 만에 드디어 첫 공공기관이 입주를 마치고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내년까지 전체 열두 개 이전 공공기관 가운데 열 곳이 입주할 예정입니다. 이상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칠 년 구월 김천혁신도시 기공식을 가진 지 오 년여 만에 우정사업조달사무소가 김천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이전 대상 공공기관 가운데 첫 입주로 구십여 명의 직원들이 서울에서 옮겨왔습니다. 김천시 공무원과 주민들은 직원들의 첫 출근 시간에 맞춰 청사를 찾아 환영 행사를 펼쳤습니다.
공공기관 이전에 선도적인 역할을 했다는 점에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을 하고 아마 앞으로 김천 시민과 더불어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정사업조달사무소를 시작으로 김천혁신도시에는 올 연말까지 다섯 개 기관이 입주하고 열두 개 이전 대상 공공기관 가운데 열 개가 내년까지 이전을 마칠 예정입니다. 입주가 시작되면서 혁신도시 기반시설 조성도 마무리 수순에 들어갔습니다. 공정률이 구십구 퍼센트로 사실상 공사가 끝났고 용지 분양도 한창입니다. 혁신도시가 당초 계획대로 추진되면 인구 이만 육천 명 규모의 새로운 도시가 생깁니다. 여기에 연간 방문객만 사십오만 명, 경제 효과가 일조 원에 이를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우리 김천은 물론이고 경상북도 전체의 어떤 발전에 영향을 끼치는 어떤 새로운 도시로서의 역할을 다하게 되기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 이전이 본격화됨에 따라 국토균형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의 거점 도시 역할을 하게 될 혁신도시에 대한 기대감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석입니다.